20분.
예.
이렇게 타이밍을 맞춰서 또 계란이 익는 동안 네, 또 함께 이야기를 나눠봐야죠.
<laughs>
남성 싱글들의 가장 큰 고민거리 베스트 5입니다.
아.
네, 저도 한번 물어봐 주세요.
카이 씨는 요즘 고민이 어떤 게 있으십니까?
연애?
<laughs> 심각해 보이지가 않네요, 카이 씨는.
<laughs> 네, 농담이지만 아니, 다 중요한 내용이죠.
예.
네.
아, 예.
좀 마음이 씁쓸해지네요. 5위, 경제 활동이 끊길까 하는 두려움. 좀 자세히 얘기해 보면 뭐 직장에서 뭐 해고, 정리 해고되거나 뭐 그런 것들.
그렇죠. 요즘 실업률이 좀 많이 높잖아요, 요즘.
네. 네, 네.
예.
이게 뭐 예전에는 뭐 50대, 60대 되는 어떤 어른들, 또 아버지 세대 얘기인 것 같았는데 요즘은 한 30, 40대 분들도 예외는 아닌 것 같아요.
예. 예, 맞습니다.
참 씁쓸한 그런 내용입니다. 4위 이거 셰프의 내용인 것 같아요. <laughs> 발표하세요. 네.
장가를 못 가면 어쩌나.
걱정되시나요?
아, 저는 그런 고민을 해본지는 않았습니다.
에이, 자신감인가요? <laughs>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?
그렇습니다. <laughs> 이 속 안에서? <laughs> 예.
<laughs> 네, 요새는 이 성비가 굉장히 또 안 맞기 때문에 결혼도 쉽지 않을 거라는 전망이 하나씩 나온다고 합니다.
예. 어떻게 카이 씨는 그런 고민하세요?
저는 사실 조금은 합니다. 네.
왜요? 카이 씨는 너무 멋지고 키도 크시고 뭐 노래도 잘 부르시고.
안 해도 되겠네요, 걱정.
야, 이제 요리도 잘하고.
네. <laughs> 요리도 잘하고 완벽하지 않습니까?
어, 예, 그러니까.
재수 없는 남자로 이제 거듭나는 겁니까?
<laughs> 그렇죠.
좋습니다. 3위는요. 사실 저 이것 때문에 저는 걱정이 많거든요.
음.
암 등 내 몸의 건강 상태.
음.
네, 큰 고민거리라고 합니다.